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통신 담당하고 있는 이승웅입니다. 오늘 KT preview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T 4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topline 같은 경우는 크게 우려하지 않는 수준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6,500억 정도 적자로 전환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시장 컨센서스가 낮아지고 있긴 하지만 이거보다 좀 더 떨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아시다시피 이제 4분기 때 인력 재배치, 좀 대규모의 인력 구조조정이 좀 있었고요. 여기서 4,500명 정도가 조정이 있었는데 이 중에 한 2,800명 정도가 희망퇴직으로 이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700명에 대해서는 자회사 전출로 나가게 돼서 이제 전체 KT 본사의 인력이 한 4,500명 정도 줄어들면서 이걸로 인한 일회성 인건비 비용이 한 1조 원 정도가 4분기에 반영이 되면서 영업 적자로 좀 전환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뭐 4분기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본업에서는 크게 무리 없이 잘 성장을 하고 있다, 안정적 실적을 시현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수익 사업 합리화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topline이 뭐 1% 이상 성장을 가져가진 못했지만 이 일회성 1조 원의 일회성 비용을 제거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견조한 성장을 이어갔다, 3%의 성장을 이어갔다 이렇게 좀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무선 사업 같은 경우는 여전히 5G 가입자 증가라던가 초고속 인터넷 가입자가 증가세를 유지하면서 안정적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분기 실적부터는 중요한 부분이 이제 2025년 실적이 중요하게 작용을 할 텐데, KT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4분기에 대규모 이제 인력 재배치로 인해서 이제 인력이 크게 감소를 했고요. 그로 인해서 올해 25년에는 실적이 큰 폭의 성장을 좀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연간으로 한 2.7조 원, 전년 대비 2배 이상, 200% 이상 좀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주요 원인으로는 인력 재배치, 방금 말씀드린 인력 재배치로 인해서 인건비 감소 효과가 당장 연간 3천억 원이 감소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상반기 중에 3월부터 시작을 해서 구역 일대에 개발 사업이었던 부동산 분양에 대한 매출 인식이 이루어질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매출이 한 1조 원 정도 반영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표면적으로 영업이익과 이제 영업수익, topline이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일회성 영향을 제거하더라도 본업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은 영업이익이 22% 올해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여전히 고성장을 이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요 이제 신규 사업이나 신성장 동력으로 얘기를 하는 게 AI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KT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력을 좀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제휴를 맺었고 올해부터 사업을 본격화할 거고, 이 부분이 이제 클라우드와 AI 시장을 공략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AX 전문 기업을 같이 설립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뭐 클라우드 서비스를 좀 출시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한국 기반의 이제 AI 모델을 좀 발표를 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 프로젝트가 시행이 시작이 되면서 2025년 KT의 AX 매출액은 한 2,700억 정도로 목표를 제시했다. 그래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포인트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업종 내에서는 KT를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근거에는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비용 감소 효과로 인한 영업이익이 좀 고성장을 하면서 배당금이 총 배당금 자체가 늘어날 수 있는 체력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value up 공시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2028년까지 전체 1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구체적인 타임라인은 나오지 않았지만 연간 연평균으로 따진다라고 하면은 매년 2,500억 원 이상의 이제 자사주 매입 소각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영업이익의 큰 폭의 성장을 가져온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동산 대규모 이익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게 기본적인 배당 정책이었던 주주 환원 정책이었던 실적에 의한 배당금 증가, 그리고 자사주 매입 소각, value up에 의한 자사주 매입 소각 외에 추가적인 주주 환원으로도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KT를 업종 내에서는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58,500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